Therapist 배은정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선생님, 근데 이 소녀시대의 그 아름다운 얼굴과 그 다리 라인이 다 이 선생님의 손에서 탄생한 거라고.
네. <laughs> 아, 그녀들도 열심히 노력을 하는 것도 있는데요.
맞나요?
그 제시카 씨 V라인과 그리고 티파니 씨, 그 태연 씨의 날씬한 각선미는 제가 일조를 많이 했습니다.
그쵸.
직접 이렇게 만져주신 거예요?
아우.
네.
그래서 선생님 근육이.
어우.
아, 농담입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저희가 선생님 손길부터 좀 느껴보자고요.
네.
네. 자, 선생님, 뭐부터 시작을 하면 좋을까요?
네, 우선은 얼굴에 있는 부종부터 빼드릴게요. 제가 우선 이렇게 붙이는 거는 마사지하는 포인트를 알려드리는 건데요.
선생님 뭐예요? 아.
림프관을 누르고 있는 근육들이 경직이 되면 얼굴에 부종이 쌓이게 돼요. 그 눈썹 안쪽에 뼈가 있잖아요. 안와뼈가 있는데 그 부분을 약간 가볍게 엄지로 비벼보시면 홈이 파여 있어요.
네.
그 홈이 파여 있는 부분이 신경줄기가 나오는 데인데요.
오.
그 부분을 가볍게 이렇게 풀어주시면 돼요.
그럼 뭐에 좋아요?
그러면 이마 라인이 예뻐져요.
아이고.
이마선과 그 코선이 예뻐지거든요. 그리고 입술 끝에서 약간 내려와서 약간 안쪽으로 들어가시는 거예요. 거기가 좀 톡 튀어나와 있거든요. 그리고 쇄골 약간 안쪽으로 이 부분이 가장 림프절이 많이 모여 있는데요. 그 부분이 림프관을 막게 되면 얼굴의 부종이 내려가지를 않아요. 그리고 귀와 귀 바로 뒤에 이렇게 갈라져 있는 부분은 이렇게 가볍게 지압을 하시거나 아니면 손으로 이렇게 비비시면서 근육을 정확히 이완이 되도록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시거든요. 여기 앞에도 귀 바로 앞쪽에 쏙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제가 지금 붙여드리는 목선에 있는 근육들을 꼭 풀어주셔야 돼요. 이 부분을 사지를 이용해서 손가락을 굽힌 상태에서 근육을 깊게 잡아서 이렇게 비벼서 풀어주시면 되시거든요.
이렇게요?
네. 예, 그리고 얼굴 뼈가 내려오신 분들은 사각턱이 되세요. 근데 지금 제가 두개골을 잠깐 보여드리면 두개골은 22개의 뼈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다른 뼈들은 이렇게 봉합선으로 연결이 돼서 단단하게 붙어 있는데 턱 부분은 하악골은 교근이라는 근육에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빠지면서
아, 무섭다.
이 뼈가 빠지면서 이렇게 벌어지세요.
<laughs> 아.
그러니까 지금 유진 씨가 이게 살짝 빠지면서 이게 벌어져 있는 상태라, 그리고 이게 약간 내려오면서 이 각이 보이는 게 사각턱이 되시거든요.
예, 살짝, 살짝 빠져 있는 거죠?
그러면 저는 이거를 원래 위치로 돌려드리는 거예요. 근육들이 풀리면서 이게 다시 올라가면서 이게 모이게 되면 바로 사각턱
아.
다시, 그러면 이대로
얼굴이 슬림해지면서 V라인이 되는 거를.
아니,
방치해주면은 점점 사각턱이 된다는
네, 점점 사각턱도
저는
말씀이시네요?
되고, 네,
되게 신기한 게 그러면 모양이 특별히 다른 것보다는 그 상태, 그러니까 지금 얼마만큼 빠져있고 그런 거에 따라서 사각이 되고 갸름한 얼굴이 되고 이런 거네요.
네, 상태. 맞아요. 예. 네, 네네.
와.
귀에 붙이는 건 뭐예요?
귀는, 이거는 집에서 하실 때는 사라를 이용하시면 되는데요.
네.
이걸로 지압을 해드리는 건데, 귀를 만져보시면 홈이 파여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 부분이 많이 굳어서 아프신 분들 있잖아요.
네네.
그분들은 어깨가 굉장히 안 좋으신 거예요. 그렇게 어깨가 굳으신 분들은 림프가 막혀요. 어깨 밑으로 해서 액와 쪽으로 림프가 빠져나가는데 예.
진짜.
네.
<laughs> 귀가 빨개지실 정도로 하셨네요.
여러분들도 지금 쌀알이 붙어있는 테이프 드렸거든요. 한번 붙여보세요.
네네.
그러니까 지금 귀를 거의 둘러싼 거예요.
아, 예. 둘러싼, 예.
보시면은 귀 이 겉에 날을 따라서 붙이시는 거죠?
작아진 상태. 예, 겉에 날을 따라서도 붙이고 이 호미파인 쪽 안쪽으로도 이렇게 붙여드리고, 네.
네. 귀 호미파인 안쪽.
두개골의 위치를 잡아드릴 건데, 그러니까 두개골은 서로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렇게 상악골이 틀어지게 되면 다른 뼈들도 틀어지게 되고 이렇게 하악골도 영향을 받아서 내려오게 되고, 그러니까 서로 서로 영향을 받아요.
네. 네네.
그래서 뼈들이 자연스럽게 자기 위치를 가도록 제가 좀 이완을 시켜드릴 거예요. 아, 해보시겠어요?
아.
네, 아, 입 다무세요.
오.
그러니까 제가 잡는 부분이 이제 귀 안쪽으로는 옆에 측두골이라고 해서 이빨 안쪽에 이 부분을 네,
잇몸을
아.
아, 그러니까 거의
눌러주신
잡아주는 거예요.
어금니
거죠?
네네.
안쪽이네요.
그리고 겉에 같이 지지를 해주는 거예요. 엄지로는.
아.
굳이 이렇게 안쪽을 해서 눌러줘야 되는 이유가 있을까요?
누른다기보다 이 뼈를 잡는 거예요.
잡는 거예요.
그냥 잡고 있는 정도.
잡아서 예, 잡고 있는 정도로 해서 하시면 광대에 튀어나오신 분들도 광대가 많이 들어가고요. 위치가 잡히면서, 그러니까 광대가 튀어나온 거는 상악골이 많이 밀어서 튀어나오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위치가 잡히면서 광대가 내려가게 돼요. 그리고 입 안을 풀어주시는 게 좋아요. 평소에 양치질 하신 다음에 이렇게 일회용 장갑을 껴시고 입 안을 마사지를 해주시면 굉장히 동안이 되세요. 네.
지금은 안에 어디 잡고 계신 거예요?
지금은 제가 이렇게 패치 붙여놓은 위치 있잖아요.
어머, 어머, 어머. 그러니까
그쪽까지
네.
지금 여기 입술하고
들어가요?
거기까지 잡아주시는.
위 사이 잇몸으로 들어갔어요.
아.
그래서 가장 효과적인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신경줄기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신경이 풀리면 전체 근육이 같이 풀리게 돼요.
제가 해야 되는 거네요, 지금.
네네, 광대가 좀 튀어나오신 분들.
여기를 마사지 한다는 건 정말 한 번도 생각을 해본 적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저도 입 안을 이렇게 입 안으로 손을 넣어서 마사지 한다는 거는 상상을 못 해봤거든요.
그리고 턱선을 빨리 올리는 방법을 한 가지 가르쳐 드릴게요. 이건 굉장히 효과가 좋거든요.
네.
귀 위쪽을 보면 이렇게 엄지뼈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문질러 주세요. 그러면은 두둑두둑 하는 소리가 나면서 약간 뼈같이 느껴지실 거예요.
예, 예, 나요. 예, 예, 예.
어디야, 어디야?
그 귀 바로 위에 두둑두둑 거리시죠.
두둑두둑 거려요.
그리고 손으로 하시는 것도 괜찮고요. 그 숟가락이 있으면 은수저 같은 거 사용하셔도 괜찮으세요. 아침이나 저녁에 생각나실 때마다 한 30초에서 1분 정도 이렇게 마사지 해주시면 턱선이 굉장히 슬림해지시거든요.
사실 어려운 게 아니잖아요. 예, 그러니까 정말 아침 저녁으로 하는 습관을 들이면 예뻐지겠네요.
네. 네네.
예.
집에서 이렇게 5분 동안 하시면 효과를 보세요. 그래서 매일 5분씩 하시면 정말 10년은 젊어지실 수가 있으세요.
아, 그 부분도 이렇게 마사지 하는 건가요?
네. 여기 보시면은 아까 그 붙여놓은 부분을 보면 그 부분이 많이 두꺼워지고 유착이 많이 돼요. 그리고 거기를 뼈 있는 부분까지 풀어준다는 느낌으로 엄지뼈를 이용을 해서 근육을 뜯어주시는 느낌으로 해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풀어주시면은 턱선이 굉장히 슬림해지세요. 턱선이 두터워진 턱선이. 제가 턱선을 좀 더 잡아드릴게요. 지금 턱선이 좀 많이 두꺼워져 있으세요.
네.
그래서 턱선에 붙어있는 그 질겨진 근육을 입 안으로 풀어드릴게요. 아 해보시겠어요? 그래서 아래부터 입 안쪽으로 이렇게 스트레칭을 해주시는 거예요.
아.
아래 근육이 당겨지게 이렇게 스트레칭을 해서 잡고 계시면 돼요.
아.
양치하실 때마다 이렇게 해주시면 턱이 굉장히 슬림해지세요.
아파요, 베러걸스분?
여기 좀 아프세요. 예. 그리고 아에 보시겠어요?
네.
아에서 턱 근육을 더 속 근육을 풀어주시는 건데요.
나도 한번 해봐야겠다, 이런 생각.
손을 어떻게 넣으시면 되냐면 입 아래 치아 안쪽으로 손을 넣으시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튀어나온 부분 뼈를 그 부분에 붙어있는 근육을 잡고 약간 깊이 잡은 상태에서 아래쪽으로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네. <gasps> 오.
그러면은 아파요.
그게 잠깐만, 그걸 안에서 잡을 수가 있어요?
<laughs> 네, 아래서 잡으실 수가 있어요.
있나 봐요.
아 해보세요.
우리가 해본 적이 없잖아.
네. 그리고 약간 입 벌리면 귀 앞쪽에 이렇게 쏙 들어간 부분이 있어요.
오, 신기하다. 네.
그 부분을 깊게 볼펜 같은 걸로 하시면 좋아요. 깊게 이렇게 눌러주시면 쏙 들어가서 더 깊은 근육이 잡히기 때문에 굉장히 효과적으로 턱선이 리프팅이 되실 수가 있거든요.
여긴가요, 여기?
진짜 아프다는데, 이건.
좀 여기 진짜 아파요.
이거는 눌러도 턱이 빠진다거나
여기예요?
아니요, 더 안쪽에.
뭐 그러지 않나요?
전혀 빠지지 않고요. 오히려 빠진 턱이 더 올라가세요.
아!
<laughs> 네.
아, 여기? 이건 좀 많이 아픈가 보다.
이거는 많이 아프세요.
예.
제가 이렇게 아프실까 봐 좀 바로 안 해드렸는데
네.
아픈 만큼 얼굴이 짧아져요.
<laughs> 많이 해드릴게요.
나도 진짜 받아야 되겠다.
<laughs>
표정 장난 아닌데요?
표정은 이렇게 일그러졌는데 계속 귓속말로 많이 해달라고
해달라고.
아, 이렇게 독해요, 여자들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네요.
<laughs>
한번 보실게요. 지금 잠깐 조금 잡아드렸는데요.
어머, 어머!
네.
여기 리프팅 된 게 보이시죠?
완전 많이 달라졌어요.
그러니까 턱선이 달라요.
어머!
턱선의 위치가 지금 이 부분은 내려와서 아래로 흘러내렸거든요. 근데 여기는 지금 네.
여기 지금 올라갔고요. 그러면서 여기가 좀 차올랐어요.
예.
진짜 어려 보여요. 봐봐요. 지금 요 얼굴이랑.
어머, 이렇게 45도를 비교하니까 알겠어.
완전 올라갔죠? 보이세요? 헉, 진짜 V라인 되는데요?
우와.
<laughs>
어때요? 받아본 소감 좀 말씀해 주세요.
뼈 골격이잖아요.
네.
수술하지 않는 이상 안 바뀔 줄 알았는데 받자마자 이렇게 한쪽이 이렇게 변해서 너무 감동 먹었어요.
야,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 소녀시대의 제시카 씨와 같은 V라인 얼굴로 만들어드렸습니다. 오늘 수고해주신 김하영 베러걸스에게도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